어디서 뭘 배우든 간에 이렇게 성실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면 다 기회를 받을 수 있는데 뭔가 모셔서 이야기를 물어보고 싶더라고. 도대체 그렇게 성실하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뭔가? 월 바짝해서 1만 원 벌었다니까.
네.
아이들 반응이 어땠어?
<laughs> 대박, 대박.
진짜?
네, 왜냐면 저는 막 화려하지 않게 한 거잖아요.
야.
그냥 집에서 수더분하게 한 거고, 어떻게 보면 편하게 한 건데, 그로 인해서 이제 월 2번 방송하는데 주 한 150 이렇게는 했었으니까, 인센티브를 받았었으니까, 그게 이제 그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희망이죠.
음, 음,
왜냐면 제가 너무 잘하거나 너무 화려하거나 본인들과 괴리감이 되게 많으면은, 아, 저분은 원래 잘하시니까 뭐 이렇게 인센티브를 많이 받아가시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, 그게 아니라 그냥 옆집 언니 갖고 사실 <laughs> 그냥 같은 수강생 같은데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좀 놀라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. 그래서 아이디가 안 언니.
안 언니.
그 이름은 누가 정해준 거야?
저희가 정했고 고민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. 그냥 고민할 시간이 없었어요. 별 생각 없이 <laughs> 그냥 심플하게 가자 해서 안 언니 했던 것 같아요.
아니, 월 1만 원을 번다는 걸 남편이 알고 있어요?
남편이 일단은 그 돈이 다 너 게 아니다. 왜냐하면 프리랜서로 해서 만약에 1억을 넘었을 경우에는 30%의 세금을 내야 되니까 그거에 다 기뻐를 하지 말아라. 30%는 너가 일단 저금을 해라 라고 얘기를 했고, 또 이렇게 너가 얼마 버는지에 대해서는 오픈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<laughs>
자기한테도 오픈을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오픈을 하지 마라.
어, 어,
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희 신랑 항상 뭔가 말을 하면 의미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제가 당장은 깨닫지 못하고 좀 지나고 나서 아, 그때 안 할 걸라고 후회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
맞아요. 그런 얘기 어른들이 많이 이야기했어요.
그냥 왜냐면 저는 이게 일단 어찌됐든 수강생들한테 희망이 될 수 있는 얘기라고, 돈의 금액적인 측면보다는 이렇게 그냥 편안한, 그냥 뭐 특별하지 않은 사람들도 어쨌든 이렇게 활동을 열심히 하게 되면은 뭔가에 바라던 바를 이룰 수가 있구나라는 걸 희망을 사실 드리고 싶어가지고, 신랑은 하지 말라고 했으나 나중에 후회할 수는 있으나 일단은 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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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정말 너무 대단한 게 이 강의실에서 작년 9월,
네. 아니, 작년 12월 겨울이었어요.
12월 겨울, 그럼 불과 9개월밖에 안 된 거예요.
네.
그때 12월 달에 쿠팡이라는 곳에서 누구나 다 아이디를 만들 수 있었어요.
네. 맞아, 계정이.
그래서 그때 나랑 같이 가짜 지망생이 수업을 하면서 계정들을 다 만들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대단하다고 생각한 뭐냐면 그때 다 계정을 만들었지만 지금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.
네. 네. 그죠.
근데 안 언니는 처음부터 주목받는 건 아니었지만 꾸준하게 계속 성실하게 말하는 거 보면 딱 성실이 써 있잖아.
그죠.
그렇게 꾸준하게 하면서 어느 순간 나한테 문자 보내고 전화해서 자꾸 자랑하는 거야.
아, 맞아요.
근데 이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르쳐줬으니까 나한테
<laughs> 네. 고마웠어요.
그래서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문자도 보내고 하면서 자기 얼마 받았어요. 어느 업체랑 했는데 다행히 그 업체가 이 금액으로 더 하자 그러나요? 막 그러니까 나는 너무 기쁜 거야. 그래서 참 대단하다. 학원이 좋아서가 아니라 어디서 뭘 배우든 간에 이렇게 성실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면 다 기회를 받을 수 있는데, 그러면서 나는 안 언니가 정말 처음으로 내가 이렇게 뭔가 우리 학원에서 강의도 했지만 뭔가 모셔서 이야기를 물어보고 싶더라고. 도대체 그렇게 성실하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뭔가?
제가 사실 좀 뒷심이 약한 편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성실했던 거는 그냥 제 기준으로 일단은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 저의 본업은 주부니까 주부의 영역에서 크게 부담되지 않을 정도로 주 2회만 일단 해보자. 그러고선 주 2회를 하고 있는데 약간 느낌이 대거 빠질 것 같더라고요. 빠지고 제 순위가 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제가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근데 그러던 찰나에 이제 그래서 이제 기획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너를 이 기획 방송에 앉히고 싶다라고 연락을 해주셔가지고 그 제품부터는 이제 제품들이 굉장히 괜찮았었어요. 유아동 제품이고 하니까.
그 업체는 어떻게 컨택이 왔대?
그거를 아까 수강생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렸는데 내 방송이 뷰어 수가 20이라고 해가지고 그 방송을 허투루 하면 안 되는 게 모니터링 하시는 분도 있어요, 쿠팡에는. 그래서 그냥 이 방송 저 방송 얼굴 나오는 애들 막 보시다가 어쨌든 발굴을 계속적으로 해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초반에는 제품군이 사실상 저가 잘 모르는 제품군 또 다루기 힘든 제품을 주셔가지고 그걸 하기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했으니까 눈에 이제 발탁이 돼서 좋은 제품군을 할 수 있는 게 넣어주셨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20명을 봤다고 아니면 판매가 저조했다고 낙담하지 말고 어쨌든 당장 500원 벌고 1000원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내가 쇼호스트로서 이렇게 입지를 굳혀가는 게 중요하니 매 방송에 이제 성실하게 되면 한 지금은 쿠팡이 진짜 대대적으로 지금 개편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그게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를 설명을 드렸어요.
그러니까 어쨌든 업체가 방송을 모니터하고 온 거기 때문에 내 방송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해야 되는 게 그게 성실이자 또 하나의 정답이었구나.
네, 네. 네, 네, 네. 네, 그게 어떻게 보면 또 오디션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.